어, 안녕하세요, 피디님. 아, 오셨어요? 피디님, 오늘 여기서 모인 이유가 뭐예요? 제로에너지 건축이라고 하면은 요즘 핫한 키워드잖아요. 한국판 그린 뉴딜, 그리고 제로에너지, 그리고 넷 제로, 이런 것들이 키워드라고 지금 저도 알고 있거든요. 에너지 효율을 이렇게 떨어뜨려 뭐, 아, 이게 생각처럼 이게 말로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용건 씨처럼 제로에너지 건축에 관심이 있는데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제로에너지 건축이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제대로 체험할 수 있는 투어 기회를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요? 어, 투어를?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 엠씨 동건과 함께 여러분 같이 제로에너지 건축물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시죠. 자, Let's go! 이 실내가 굉장히 웅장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위에 지금 천장까지.
혹시 엠씨 동건 씨 맞으신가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누구시죠?
저는 오늘 지금 이곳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기업 지원 허브를 동건 씨와 함께 투어할 한국에너지공단 서윤규 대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네, 아, 네네.
네, 또 이렇게 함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저는 지금 한국에너지공단 건물에너지실에서 우리나라 제로에너지 건축물 보급 활성화를 위해서 건축물 인증 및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제로에너지 건축물의 전문가 맞으시죠?
아, <laughs>
네. 안 그래도 제가 굉장히 궁금한 게 많았는데 어, 박사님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든든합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어, 어떤 건지 혹시 간략하게 좀 소개가 가능할까요?
아, 네. 건물에서 필요한 에너지 부하를 최소화하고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를 활용하여 건물에서 요구되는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아주 효율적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이 안에 어떤 혹시 기술들로 지어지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는 패시브 기술, 건축물의 단열, 창호 등을 활용해서 고기밀, 고단열로 시공하는 건축물 자체의 패시브 기술.
네.
두 번째는 액티브 기술, 네, 냉난방, 급탕, 조명, 환기 등 건물 내부를 쾌적하게 하는 고효율의 설비 활용하는 기술.
네.
세 번째는 신재생 에너지라고 아시고 계시죠?
어, 신재생 에너지 많이 들어봤어요.
네네, 태양광, 지열, 그리고 연료전지 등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계시는 신재생 에너지 총 세 가지 기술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세 가지 기술로 이렇게 효율적으로 짓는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야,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혹시 이 제로에너지 이 건축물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네. 휴대폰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저도 그러면 어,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글로벌 경제 성장과 함께 건물 부문 에너지 소비도 이천사십 년까지 연평균 약 일
음.
이런 게
퍼센트.
네, 아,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왜 갑자기 핫한 키워드로 떠올랐어요?
있습니다. 네네. 에너지 절약 그리고 온실가스 감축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지금 전 세계의 에너지 소비량이 약 삼분의 일 이상 건물 부분에서 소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사 시간 사용하는 이 건물 부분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제로에너지 건축이 화두가 되었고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모든 경제가 성장하면서 우리가 생활하는 환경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건물에서 소비되는 에너지는 당연히 늘게 되었고요.
아, 네네.
그런데 이런 무분별한 에너지 소비, 그런 낭비되는 에너지를 절약하고 또 에너지를 생산하여 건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게 제로에너지 건축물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에너지를 무작정 아껴 쓰자는 게 아니라 필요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지금 쓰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에 건물에서 필요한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서 직접 생산하고 온실가스 배출이 많은 화석연료 사용 감소에도 일정 부분 기여를 하는데요.
네. 아,
우리나라는 세계 최초로 이천십칠 년부터 국가인증제를 도입해서 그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의무화를 진행 중에 있고요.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공공부문 의무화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단계적 의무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네. 와, 그럼 이천삼십 년쯤 되면은 이 대한민국에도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굉장히 많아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야, 이제 상상만 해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이 제로에너지 건축물 어떤 기술로 짓는지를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여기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기업지원 허브를 함께 돌아보면서 그 기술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랑요?
아, 네.
오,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가시기 전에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어, 뭐예요 이게?
미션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미션 카드요?
네네.
아, 이런 것도 준비를 해주셨구나.
네.
어, 첫 번째 미션 카드, 국내 최초. 야, 요거 국내 최초 과연 어떤 의미를 하는지, 아, 저 너무 기대가 돼요. 아, 빨리 가보시죠.
네.
어디로 갈까요? 저쪽?
그 키워드가 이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기업 지원 허브의 핵심적인 키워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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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조금 더 설레네요.
<laughs>
<laughs> 자, 가보시죠. 옥상인가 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야, 우와, 뭐예요 이게? 오, 대박! 이야, 이게 다 지금 태양광인 거예요, 이게?
네, 맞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많은 건 저는 처음 봤어요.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기업 지원 허브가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강점이 건축물 층벽 면적이 굉장히 넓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어, 그게 왜 근데 강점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도시 건축은 면적은 굉장히 좁고 높은 층수로 연면적을 확보를 했었는데요.
네네.
여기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기업지원 허브 같은 경우에는 건축 면적이 굉장히 넓고요. 주변에 고층 건물도 하나도 없어서 그래서 이런 넓은 면적의 태양광을 깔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은 제로에너지 건축물은 어, 신재생 에너지로 필요한 에너지만 생산해서 사용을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네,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네.
네.
우리나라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조건 중에 하나는 에너지 자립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에너지 자립률이란 건축물에서 소비되는 에너지 소비량, 신재생 에너지가 생산하는 생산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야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 에너지를 이렇게 소비하는 양은 계속 늘어나는데 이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하는 양이 적어지면 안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곳 기업 지원 허브는 보시다시피 옥상 면적도 넓고 주변에 고층 건물도 없어서 건축물의 음영을 최소화할 수 있고 이런 태양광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야, 이 태양광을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곳이 아주 완벽하게 지금 잘 지어진 테크노밸리.
저쪽에도 태양광이 여기보다 한 세 배는 더 있습니다.
와, 이것도 다 태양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여기 패널, 여기 패널, 끝에 패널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네, 네. 아, 뭐 여기가 더 비싸고 여기 좀 더 저렴한 걸 설치하셨나요?
<laughs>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에요? 네.
일반적으로 태양광 패널을 설치를 할 때는 약간 일정한 바의 높이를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굉장히 높고 조금 더 낮아지고 조금 더 낮아지고
어? 아, 그러네요. 차이가 나요.
남쪽에서 입사되는 태양광의 일사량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각각 단차를 둬서 이런 태양광 패널에 의한 음영을 최소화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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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이 햇빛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에 대한 그림자가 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최소화해서 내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생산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제작을 한 건가요?
네, 하기 위해서. 네네. 네, 그렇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걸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쪽으로 끝으로 가셔서 보시면요.
네. 아, 그렇네요. 이게 와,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다 지금 그러면은 차이를 둬서 설계를 한 거죠?
네, 물론이죠. 또 다른 신재생 에너지 설비를 보시러 가실까요?
네. 아, 아까 말씀하셨던 거? 네, 알겠습니다.
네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또 머리 조심.
네, 가시죠. 네.
와, 박사님, 여기는 기계실인가 봐요.
네네. 아, 네, 여기가 기업 지원 허브의 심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모든 에너지를 공급하는 기계실입니다. 여기에 옥상에서 보신 태양광 시스템 이외에도 저기 보이시는 지열 히트펌프 시스템, 연료전지 등을 활용해서 이 기업 지원 허브가 연면적이 칠만 제곱미터가 넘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자립률을 이십 퍼센트를 넘는 이천십팔 년에 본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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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증을 했다라는 거는 그러면 인증에도 지금 단계가 있다라는 걸로 들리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에는 예비인증과 본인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일반적으로 건물이 설계부터 시공까지 그리고 건물을 사용하기까지 약 이, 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걸 감안했을 때 건축물 설계 단계 정보로 인증을 하는 가인증이 예비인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모든 건축물이 준공이 되고 난 이후 준공부터 사용승인 이전 단계에서 획득하는 게 본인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천십칠 년도에 그 인증제가 시작이 된 건가요?
네, 자체적으로 시행이 됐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 본인증을 받으신 거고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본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그러면은, 어, 잠시만요.
아, 왠지 아까 미션 카드가 국내 최초, 혹시 그러면은 이 건물이 제로에너지 건축물 최초로 본인증을 받은 건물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국내 최초, 아니 세계 최초의 예, 제로에너지 건축물 본인증을 획득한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세계 최초예요? 어, 그러면은 제가 지금 세계 최초 본인증을 받은 지금 제로에너지 건축물에 지금 제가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너무 영광이에요. <laughs> 이게 국내 최초가 아니라 세계 최초라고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우리 박사님께서. 네.
일반적으로 판교 제이테크노밸리 기업지원 허브와 같은 업무 시설들은 대부분의 에너지원을 전기로 쓰게 됩니다.
네, 네.
이에이치피, Electric Heat Pump System이라고, 쉽게 말해서 에어컨 시스템들이나 아니면 조명, 이런 전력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 지열 히트 펌프 시스템이 들어가게 된 계기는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열 시스템 덕분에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실내 환경을 굉장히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네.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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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구나. 그 지열, 아까 그거 말했던 건 어디 있는 건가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다 히트 펌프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이게 나중에 각각의 사람들이 있는 실로 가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네. 아, 박사님, 뱀스, 뱀즈? 뱀스?
네네네.
네, 그거는 뭐 어떤 건가요?
어, 네. 뱀스는 Building Energy Management System의 약자로 비이엠에스, 뱀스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S. 아, 네.
혹시 햄스, 펨스 이런 것도 들어보셨나요?
햄스, 펨스요?
아, 네네. 이게 모두 건물의 에너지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지칭하는 약자들인데요.
네. 네. 네.
뱀스 시스템이란 이 건물에 사용되는 모든 에너지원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구축되어 있는 시스템인데요.
네. 네. 아.
관제실에서 이 모든 건물의 에너지들이 다 감시되고 있고 모니터링되고 있고 컨트롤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이 건물에도는 뱀스 시스템이 지금 있나요?
뭐, 그럼요. 그 일반적인 건물에는 뱀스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데요.
네. 네.
뱀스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건물의 강점이라고 하면 이 모든 에너지의 흐름이 파악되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사용되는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이 가능해서 자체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건물의 에너지 소비량을 좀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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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뱀스가 뭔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그러면 박사님 우리 바로 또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네. 네, 가실까요?
네.
네, 가시죠.
네, 이곳은 어디예요?
아, 네, 여기는 육 층 창업 공간입니다. 여기 천장을 한번 보시겠어요?
어, 오.
네, 오실 때부터 느끼셨겠지만은 굉장히 개방감이 느껴지는, 네.
있어요. 네. 높은 층고로 해서 그런지. 어, 근데 저 표면에 태양광 패널인가요, 이게?
아, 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는 육 층의 창업 공간존의 아트리움인데요.
네.
아트리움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실내 태양광 유입을 위해서 이렇게 편편하게 설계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여기는 특이하게도 톱니 모양으로 생겼죠.
네.
저기 태양광 셀들이 부착되어 있는 부분은 남쪽이고요.
네.
반대쪽은 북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쪽, 북쪽.
네, 그래서 전기도 생산함과 동시에 태양광 유입을 극대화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아.
지금 현재 이 공간은 원래 조명을 사용하지 않아도 굉장히 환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어. 네네.
하지만 오늘 아시다시피 날씨가 굉장히 흐렸잖아요.
네. 네.
흐렸는데도 이렇게 좀 밝습니다.
설명을 안 해주셨더라면 저는 그냥 디자인 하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아, 박사님 덕분에 어, 이 태양광 패널도 보고 이 건물의 구조에 대해서도 점점 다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네.
네.
네네.
잠시 바람이라도 좀 쐬실까요?
바람 좋아요.
네네.
네.
아, 네. 바깥쪽에 테라스가 있는데 한번 나가보시겠습니까?
네. 네네, 좋아요. 네. 자, 그럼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 테라스로 이동합니다. 오, 오, 뭐야. 야, 너무 좋다. 와, 이거 지금 창문이 미세하게 지금 색깔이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은데요. 그럼 혹시 이게 제로에너지 기술 쓴 거예요?
아, 아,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건물의 유리 색깔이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동서남북 각각 방위에 따라서 태양광 일사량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유리의 색을 다크 그레이 아니면 다크 블루와 같이 음영을 줘서 실내에 유입되는 일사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리색을 다 다르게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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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아까 아트리움이랑 여기 유리색까지 박사님이 설명해줬던 그 패시브 기술 맞죠?
어, 그레이트. 예, 맞습니다.
야.
네, 네, 아유, 이렇게 유리뿐만 아니라 각종 단열재와 창호들을 기밀하게 시공하는 기밀 테이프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네.
각종의 패시브 기술들을 이렇게 건물에 총 결집해서 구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하나가 그냥 지어진 게 하나도 없네요.
단순히 기술들을 그냥 좋은 기술을 다 가서 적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건물의 용도와 특성과 그리고 입지적 대지 위치, 조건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거기에 최적화된 기술들을 이제 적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기술들이 있는데 너무 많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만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네.
네. 어, 그래도 아무것도 몰랐던 제가 지금 제로에너지 건축물에 대해서 우리 박사님 덕분에 많이 알아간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아, 박사님 너무 감사해요.
아유, 아니요, 센스가 너무 좋으셔서 잘 습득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제로에너지 건축의 기본기를 배우시는 시간이었는데 뭐 어떠셨나요?
아, 기본기뿐만 아니라 우리 또 척척 박사님 덕분에 제가 뭐 거의 지금 박사가 된 느낌이에요.
네네. <laughs>
네.
아, 건축 기술이 다양한 만큼 또 다른 많은 제로에너지 건축물들이 좋은 건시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아, 정말요?
아, 네네.
어, 여기 지금 건물 말고도 다른 데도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박사님 같이 가시는 거죠?
저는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
하,
네. 하지만 동건 씨를 위한 미션 카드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각각 건물마다 담당자들께 제가 또 연락을 드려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기술들을 습득하시고 좋은 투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네. 아, 박사님이랑 같이 가서 진짜 든든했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박사님이 저한테 알려주신 요런 내용들을 토대로 다른 건축물도 제가 재밌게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박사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오늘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
카드 열어봐도 되나요?
네. 네, 물론이죠.
두 번째 어, 미션 카드. 어, 서울. 어, 서울이면은 여기서 얼마 걸리지도 않네요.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주소지는 서울이라고 하는데요. 다 같이 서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Go!